KEBIKIDS.
친구랑 사이좋게. 야호! 드디어 완성! 역시 뽀롱이는 천재야.
야, 뽀롱아, 너 뭐 하는 거야?
철이 넌 몰라도 돼.
우와, 뽀롱이 네가 만든 거야? 정말 잘 만들었네. 나도 같이 하자.
뭐? 안 돼! 이건 뽀롱이만 가지고 놀 거라고.
에이, 선생님이 같이 가지고 노는 거라셨잖아. 그런 게 어딨냐?
그런 거? 여기 있다!
뽀롱이 너 거기 안 있어?
<laughs> 아, 철이 너 정말 가만 안 둬!
아야, 뽀롱이 너!
네가 먼저 말 걸었잖아.
어, 피다!
코피다!
그만! 너희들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철이 나 두고 보자.
뽀롱이 너랑 이제 안 놀아. 친구 아니야! 치사한 놈.
뭐야?
뽀롱이 너! 네, 선생님. 예, 제가 잘 타이를게요.
다녀왔습니다.
고맙습니다. 뽀롱이 너 엄마한테 할 말 없니?
네? 아유, 저기 아무것도 아니에요. 유치원에서.
어, 우리 아들 엄마한테 거짓말하면 안 되는 거 알지?
네, 유치원에서 철이랑 싸웠어요. 그치만 철이가 먼저 다리를 걸었는걸요.
그래.
저기 사실은 철이가 블록을 같이 가지고 놀자고 했는데 안 된다고 했어요.
뽀롱아, 그러면 못 써. 너 벌써 잊은 거야? 저번에 엄마랑 초롱이 누나가 늦어서 집에 아무도 없었을 때 철이 집에서 철이 장난감으로 같이 놀고 또 철이 과자도 같이 먹었잖아.
<laughs> 철이야 고마워.
아이, 고맙게는.
아, 맞다!
이제 기억나는 모양이네. 친구들이랑은 항상 사이좋게 지내야지. 뭐든지 나눠 쓰고 나눠 먹는 거야.
네. 저기,
어, 왜?
자, 이거 받아.
이게 뭔데?
초라, 정말 미안해. 그리고 사랑해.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자.
뽀롱이 글씨 좀 봐. 지렁이가 기어가.
뭐? 뭐라고?
뽀롱이 너!
그, 그렇지.
뽀롱아, 사이좋게 지내자.
<laughs>
나도 미안. <laughs>
아. <laughs>